오늘은 마스터셰프챌린지 시즌1의 11일차 맞죠? 11일차? 네, 11일차 진행할게요. <laughs> 네. 심즈 영상 편집한 것도 올려야 되는데 <laughs> 아직 편집을 못했어요. 어서오세요. 나하. 원래 5시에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거 끝나고 9시부터 또 방송이 있어서 저녁을 못 먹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을 먹느라고 방송을 1시간 늦게 켰습니다. 애들이 다 직장 가고 해야 되는데 왜 안 갔지? 빨리 학교 보내야겠다. 학교, 학교. 늦겠다. 이미 늦었는데? 어? 아니, 지금 학교를 보내도, 야, 오늘 학교 결석했네, 애들? 너네 3시까지잖아. <laughs> 야, 너네 3시까지잖아. 이미 넘었는데? 지금 학교를 가봤자 아니니? 와, 오늘 학교 땡땡이 쳤네, 얘네. 오늘은 밥만 한 끼 먹고 식당 문 열러 가자. 응. 저희 뚜시님 방송에 출연할 거예요. <laughs> 아니야, 마인크래프트 합동방송이에요. 매주 한 주씩 돌아가면서 방송 키고 있는데 저번 주에 제가 켜가지고 이번 주에 뚜시님 차례거든요. 그래서 9시에 시간 되시는 분들 또 놀러와 주세요. <laughs> 아유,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죠. 자, 이거는 애들이 먹던 건가? 쓰레기 다 버려야겠네. 밥만 먹고 오늘 가게 문 열러 갑시다. 잠옷을 좀 바꿔줬어요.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는 옷으로다가. 애들은 여름이 스스로 숙제하러 왔다. 여름이 착한 것 같아. 애들 다 숙제 스스로 한다. 가을이는 놀고. 아니, 놀아도 상관없지. 눈꽃이. 겨울이는 밥 먹고.
네, 9시 생방송이에요. 아, 놀러 오실 거예요? 아유, 그러면은 반겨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나하, 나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우씨, 애들 스스로 숙제하는 것 봐. 착해. 봄이랑 여름이랑. 네, 뚜시님이라고 제 유튜브에 보시면은 추천 채널에 있어요. 자, 오늘 페이는 직장 출근. 출근이 아니라 오늘 문 열러. 페식당. 여러분은 저녁 드셨나요? 아직 저녁 먹기 좀 이른 시간인가? 맞아요. 봄이 너무 이쁘게 생겼어. 영업 개시. 아, 오늘 4시 40분쯤 열었으니까 한 10시, 11시까지 운영해도 되겠다. 밤늦게까지. 아, 이제 드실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아, 먹으면서 보고 있어요? 저는 오늘 샌드위치 사다 먹었는데. 지금 직원들 출근하고 있겠지? 뭐지? 직원들이 평소에는 바로바로 왔는데? 왜, 어머, 마일로 벌써 집 왔구나. 어라? 직원들이 안 보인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아니, 괜찮은데 직원들이 안 보이지? 잭슨 지금 일하러 갔는데 이 목장? 뭐지? 아, 오랜만에 오셨죠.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게 왜 이렇게 멋있어졌죠? 가게 재공사한 지 한참 오래됐는데. <laughs> 가게 엄청 멋있어졌죠. 돈 많이 벌었어요. 아, 학원이에요? 아이고. 아니, 근데 직원들이 안 오는데? 오류인가? 아, 영업 개시를 안 했구나. 나는 이래놓고 직업이 왜 안 오나 했네. 아, 진짜. 아, 1층에 자리 6개요? 아, 그때가 언제적이었죠? <laughs> 지금 완전 부자 남편을 만나서 그 돈으로 재건축했습니다. 엄청 좋아졌죠.
오케이. 직원들 여기 출근하고 있네요. 근데 왜 요리사들밖에 출근을 안 했지? 어? 다른 직원들은 안 왔어. 웬 매니저랑 그 다음에 그 홀 직원들 왜 안 왔지? 야, 너네 손님도 없는데 요리만 만들어? <laughs> 아, 진짜. 왜 안 왔지? 손님 저기 오는데? 여기 손님 여기 오고 있는데? 땡땡인가? 설마 얘네도 땡땡이를? 이거 진짜 얘네 땡땡이 치는 거 아니야? 뭐야, 어딨어? 이거 그건데? 그 출근 복장인데? 매니저가 없는데 손님이 오면 어떡해요? 페이가 자리 안내해줄 수 있나? 응? 이거 오류 같은데? 네, 왜 이거 직원들 출근 안 하는 거 오류 같아요. 영업 종료를 했다가 다시 열게요. 네, 심즈 업데이트 어제 했어요. 어제 심즈 업데이트 하더라고요. 그래서 심즈 업데이트는 어제 했는데 일단 직원들 다시 퇴근하면 다시 영업 개시. 강민이 왔다. 종업원. 오케이. 요리사, 한 명, 잭슨. 그리고 오늘 야간 영업 해야겠는데? 야간 영업? 오케이. 줄리도 왔고. 앨리스도 왔어. 이 두 명만 더 출근하면 돼. 종업원 한 명이랑 매니저 한 명. 설마? 아니지? 얘들아? 얘들아, 안 오는 거 아니지? 안 돼, 와야 돼. 제일 중요한 매니저가 안 와. 뭐야, 이거. 이거 매니저가 와야 되는데? 그래야 장사를 하는데?
그러게요. 왜 오류가 나지? 오늘은 광고도 쓰는 날인데. 으아, 안 돼. 아, 이거는 제가 보기에 왠지 게임을 다시 켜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오늘 영업하는 날이 아닌가 봐. 게임 좀 다시 켜볼게요. 돈만 날렸어요, 지금. 안 돼. 돈만 날렸어. 다시. 아, 근데 오늘 지금 날이 아닌가 본데? 영업할 날이? <laughs> 이미 시간이 늦었어. 말도 안 돼. 보자. 근데 이미 8시라 완전 진짜 야간 개장해야겠는데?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자, 한번 다시 영업 개시를 해봅시다. 페이야, 일로 와. 왜 거기가 있니? 자, 아유, 손님 오시다가 영업 종료해버려갖고.
Uh-huh.
직원들은 여기 그대로 있네, 아직. 그냥 그거라서. 영업 개시는 일단 눌렀는데, 뭐지? 진짜 딱 2명이 안 와요. 뭐야, 얘네 일 관뒀어? 아, 이거는 이제 이 정도 됐으면 오류 아니잖아요? 얘네 일 관뒀나 본데? <laughs> 뭐야, 어딨어? 어딨어, 이놈들? 맞다! 야, 이거 완전 지각 아니냐, 이거? 야, 영업 시작한 지가 언젠데! 야, 지금 출근하면 어떡해! 손님을 2명이나 놓쳤다고! 아, 진짜. 아, 종업원 한 명 안 오는 건 괜찮은데.
Maybe somewhere.
칼렙이다.
Zilo.
아휴, 우리 페식당의 단골 손님 칼렙이.
Out of Sengsa.
인간 음식도 못 먹으면서. 그러게요. 가게도 영업을 자주 해야 되나 봐요. 인간 음식도 못 먹으면서 맨날 와, 여기는. 먹고 토할 거면서.
한 명은 안 오네. 한 명 안 오는 건 괜찮아요. 종업원 둘이나 있기 때문에. 매니저가 안 오면 좀 곤란해. 매니저는 한 명밖에 없어서. 뭔가 손님이, 이거 안소니 아니야? 안소니다, 안소니. 안소니랑 칼렙이랑 거의 단골 손님인데? 안소니 너, 야, 이거 네 숙제 여기 있다! 야, 이거 가져가라! <laughs> 뭐야, 이거 아직도 여기 있네? 아니, 자동으로 없어질 줄 알았는데? 이거 안소니가 챙겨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소니 숙제 두 갠데, 그러면? 아니, 야, 너 설마 여기다가 또 숙제 두고 가는 거 아니지? 응? 이번에는 여기서 숙제 두고 가면 안 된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숙제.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아니, 야, 이거, 야, 이거 챙겨가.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와. 일단 가게가 이쁘니까 가게 분위기 좋다는 거는 항상 뜨는 것 같아. 인테리어. 봐보자. 손님이 많이 왔나?
Babe.
오, 손님 그래도 문 열자마자 꽤 많이 왔다.
Zabarif
여기 엘레니도 왔는데?
Maybe.
엘레나, 집에 애들은 누가 보고 있어?
Boy Bigranoy.
혹시 안나한테 맡기고 온 거야, 집?
Oh, Nabakuzu?
엘레니도 왔는데? 약간 그거 같아.
Huh.
아니, 이놈의 남자 둘이서, 비싼 식당 가서 비싼 음식을 자기들끼리만 먹으러 가? 이러면서 잡으러 온 느낌인데, 살짝? 온 김에 칼렙이 돈으로 얻어먹고? 어떻게 피곤해서 여기서 잔다. 안소니 도망간다. 안소니 도망간다. 야, 안소니 도망간다. 여기 칼렙인 여기 있는데. 어떡해. 왔어. 야, 밑에서 안 올라오고 바로 직진해서 일로 오는데?
Clemis Barbani.
Portion. Kabura.
Chinosa.
Griffin new play.
약간 진짜 잡으러 온 느낌이었어. 거기 딱 멈춰 서 있는데 뭔가 무서운 느낌이 났어. <laughs>
Sarba.
안소니는 미리 알고 도망간 듯. 안소니 어디 갔지? 이분 식물심이네?
Monix.
안소니 화장실 가지 않았나? 아, 돌아왔구나. 어? 얘 숙제 챙겼다!
Hoofa.
얘 자기 숙제 챙겼어요!
Ooh.
뭐 시켰냐? 뭐 시켰는지 한번 볼까?
와, 호박죽, 호박수프랑 파스타 프리마베라, 그리고 야, 너 뭐 먹는지 좀 보자.
Shoba.
팬에 튀긴 틸라피아. 미리 시켜놨네. 그러게요. 안나가 지금 혼자서 쌍둥이 돌보고 있는 거야? 야, 이것 봐. 아니, 진짜 칼렙이 스킬 다시 찍어줘야겠는데?
Chuja.
너무 불쌍해. 맨날 여기 오는데 음식 못 먹어.
Oh, Zagu Warba.
맨날 오는데 맨날 음식을 먹고 토해요. 진짜. 너무 불쌍하다, 칼렙이.
Noom.
이거 스킬 다시 찍어줘야겠다. 2층 화려하죠? 맞아요. 2층 엄청 화려해요. 여기 밖에 야간에 이렇게 밖에 분위기 좋게 여기서 먹을 수도 있고. 헉! 346 시뮬레온? 오, 좋은데? 이분은 왜 혼자서 음식을 두 개나 시키셨지? 혹시 오지 않는 그대를 기다리며,
Oh. Tornay. Andoli Usane.
오지 않는 상대를 기다리며 나홀로 만찬. <laughs>
Oh, uh-huh.
뭐야, 안소니 어디 갔어? 야, 너 이 숙제 챙겨가라.
Seneke Uni. Babe. Hobizomesa.
안소니 여기 화장실 간다.
Oh.
화장실. 야, 너 이거 숙제 챙겨가야 된다. 이거 챙겨가 진짜. <laughs>
Orba Quest. Chelner.
가게 소개시켜달라고요? 가게가, 자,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외관이고요. 여기 밖에서도 먹을 수 있고, 솔직히 여기까지 손님이 찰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여기 밖에서도 먹을 수 있고, 이쪽 뒤에는 휴식 공간, 분수도 있고 의자도 있고, 휴식 공간이고요. 1층에는 이제 주방하고 여기 손님들 기다리는데 기다리면서 컴퓨터도 할 수 있게 컴퓨터도 놔줬고요. <laughs> 그리고 지하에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엄청 넓죠? 화장실이고 2층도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자리. 자리가 되게 넓어서 손님이 이제 아무리 많이 와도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손님을 중간에 끊을 필요가 없어, 이제. 예전에는 자리 차면은 안 됐잖아. 손님 맨날 중간에 입장 차단해갖고 못 오게 막고. 근데 지금은 자리가 많아서 와볼 테면 와라. 다 앉아서 먹을 수 있음. 기다릴 필요가 없는 식당. <laughs> 넓어서.
Dota Vest.
뭔가 근데 광고 효과가 생각보다 없는 느낌인데?
2층에도 화장실이요? 2층에는 화장실을 굳이 만들지 않아도 돼요. 네. 어차피 손님들 화장실 갈 일 있으면 지하로 내려갔다 오니까. 왜 토하냐면 그 뱀파이어 약점 중에, 아! 안소니 숙제 안 들고 가! 야, 너 이거 들고 가! <laughs> 아, 진짜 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 카페에서 보관하라고, 여기서? 와. 그 뱀파이어 약점 중에 메마른 위장이라고 있어요.
Benuza.
그거 약점 선택해놓으면 인간 음식 먹으면은 먹고 토해요. 아, 이거 진짜 안순이. <laughs> 맨날 숙제 여기다 놓고 가. 저번엔 여기다 놓고 가더니 이번에는 여기다 놓고 갔어. 아, 완전 저거 어떡하냐. 진짜 다음에 안소니 또 올 때까지 여기서 또 맡아줘야겠는데.
Sad.
평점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네. 역시 식당이 넓어서 대기 시간이 강점이라고 뜨네요. 이거, 이 광고를, 어떡하지? 플래티넘 패키지까지 한번 써볼까? 아니면 아예 냅다 다이아몬드 패키지? 골드 지금 쓰고 있는데 솔직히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평소 문 열었을 때랑 비슷한 것 같은? 딱히 그렇게 손님이 많이 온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저기 두 분 더 오고 계시기는 한데 완전 야간 식당이네, 야간 식당. 그 뭐지? 일본의 그 드라마 있지 않나? 야간 새벽에 하는 그 식당? 그 이름이 뭐더라? 무슨 식당이지 그거? 새벽, 뭐지? 그 막 되게 손님들 무슨 막 상담해주고 막 그런 드라마 있지 않아요? 그 보지는 않았는데 꽤 많이 봤는데 페북 같은 데서. 아, 맞아요. 심야식당. 맞아, 심야식당. 약간 심야식당 느낌이다. 심야식당 치고는 되게 화려해. <laughs> 심야식당은 약간 되게 좁은 느낌의 그런 거였는데 되게 작아가지고
Hey, Mickey boy.
뭔가 확실히 그런 느낌이 났는데 여긴 되게 화려해.
이분도 꽤 자주 오는 것 같은데? 몇 번 봤어. 어? 아이작? 이 사람 아닌가? 이분, 페이네 집사 아니었나? 이 집사분이었던 것 같은데? 아, 옷 되게 화려한 거 입으신다. 팩이요? 게임팩? 게임팩이나 확장팩들? 솔직히 심즈가 좀 많이 비싸긴 하죠. 맞아. 원가 주고 사긴 좀 아깝죠? 게임팩이나 확장팩은 진짜 세일할 때 사면은 괜찮은데, 저는 게임팩이랑 확장팩을 세일할 때 못 샀어요. 그때 한참 나왔을 때 거의 사거나 플레이하다가 너무 갖고 싶어서 그냥 세일하는 걸 기다리지 못하고 샀거든요. 그래서 저는 죄다 원가 주고 사서 세일할 때만 되면 너무 아까워, 내 돈들. <laughs> 너무 비싸요, 심즈가 솔직히. 네, 그러게요. 집사 잘리고 진짜 화려한 싱글 즐기시네. 밤에 이렇게 페식당 와서 밥도 드시고, 여기 비싼데. 네, 이번에 패치 나올 때 사야죠. 근데 패치 나오자마자 세일을 하나? 패치 나오기 전에 제가 들어보니까 확장팩이나 아이템팩, 그러니까 팩 같은 거 새로 나오기 전에는 세일한다 그러던데? 다른 기존에 나와 있는 게임팩들? 네. 확장팩, 게임팩, 아이템팩 종류로 바뀌어서, 그전엔 다 확팩이었나요? 맞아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 저는 이미 게임팩이랑 확장팩은 다 있어서 아이템팩 위주로 좀 많이 사려고요. 이거 슬슬 영업 종료해야겠다. 아이템팩을 지금 갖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못 사고 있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다음번에 세일할 때 좀 많이 지르려고요. 지금 통장에 돈을 쌓아두고 있습니다. 모으고 있어요. <laughs> 지루하다. 어떡해. 토론이 너무 지루하다고? 무슨 토론을 했길래? <laughs> 손님이랑 뭐 토론했니? 여기 손님들 야간에도 식사하러 오시네. 페이 이틀 있으면 노인이야? 와, 시간 진짜 빨리 간다. 애들도 지금 3일 남았는데? 야, 마일로랑 나이 차이 좀 진짜 많이 나긴 한다.
Rami Abina.
Shiden.
기본 심즈 75% 할인이요? 그럼 얼마예요? 나 원가 주고 사서 엄청 비싸게 주고 샀는데. 와, 75%? 진짜 아깝긴 하다. 오케이, 지금 있는 손님들까지만 하고.
Oh. Oh.
뭐지?
Anandayo.
아, 아침이라 그러구나.
Inura.
아, 불이 다 나간 줄 알았네. 이분들 세 분 남았네요.
Upa.
근데 이분까지 가고, 어떡하지?
Shoma.
그냥 종료해도 될 듯? 아침 됐는데? 이거 완전 아침 됐는데? 이 밑에 분들도 아직 계시는데? 대박. 이거 약간 진짜 심야식당 같아. 응? 번식이요? <laughs> 번식이라니. 외출하는 것보다 고급지게 집 지어서, 아, 고급지게 집에서 돈 벌고 데이트하러 다니고 하는 게 좋다. 외출하는 거를 별로 안 하면은 게트워크는 좀 안 맞을 것 같고,
Yes. Unada.
집에서 고급지게 돈 벌고, 그러면은 도시팩이 낫지 않아요? 도시팩 중에, 도시팩이 좀 더 괜찮을 것 같은데? 도시팩에 막 그 소셜스타 그런 것도 있고, 직업. 집에서 돈 벌 수 있는?
Ah.
맞아요. 심즈는 나올 때 바로 구매해서 플레이하는 게 꿀잼이죠. 뭔가 나오면 당장 사서 해보고 싶긴 해요. 오늘 그래도 1200 시뮬레이온 벌었다. 매출이 2000 시뮬레온인데 재료비랑 광고 비용이 꽤 많이 나간다. 보자. 가격 마진은 이제 300%로 올려도 될 것 같고, 플래티넘 패키지로 한번 해보자. 다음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우선은 페이도 지금 집 보내야 되겠다. 확장팩이요? <laughs> 애들 학교 가네. 어? 방금 뭐였지? 누구 곧 생일이라고 떴는데? 페이였나? 게임팩이요? 게임팩이 뭐뭐였지? 게임팩이 요리 이거 외식하기 게임팩이랑 그다음에 뱀파이어랑 스파데이도 있죠. 게임팩 중에 제일 재밌는 거는 솔직히 뱀파이어나 외식하는 날 아닐까요? 스파데이는 솔직히 진짜 약간 부가적으로 즐길 수 있는 거라서 좋아하는 장난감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장난감이 너무 보고 싶어서 슬퍼지네요. 잃어버린 건가? 잃어버려서? 그러면은 계속 찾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맞아요. 맨날 케이크 만들어야 돼. 아, 페이가 곧 생일이라고? 페이 하루 남았지? 오케이, 일단 피곤하니까 재우고, 애들 곧 학교 갈 시간이고, 남편은 오늘 출근하나? 오케이, 오늘 출근하네. 그러면 여기 와서 출근하기 전까지 프로그래밍 연습하자. 애들은 어차피 지금 학교 가야 되는데 아마 숙제가 봄이만 다 돼 있네. 성취도가 무난함이야. 근데 어차피 A등급 초등학생이라서 여름이랑 가을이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얘네 둘은 아직 초등학교 입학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C등급이야. 숙제도 안 했어. 숙제 시켜야 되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오늘은. 야망 포인트로 나이 안 먹게 하는 물약 있어요. 네, 그거 알고 있기는 한데, 치트는 쓰지 않아서.